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열 초기 남유다 왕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하브암은 17년 동안 왕으로 있었습니다. 이 르하브암 왕 때 통일된 이스라엘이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었죠. 결과적으로는 17년 동안 남유다 임금으로 있었다라고 봐도 되겠죠. 르하브암의 어머니는 나아마라고 하는 암몬 출신 여자였습니다. 르하브암도 솔로몬처럼 산당과 기념기둥과 아세라 목상을 세우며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르하브암은 아버지 솔로몬만큼은 아니었지만 아내 18명, 소실 60명을 거느리고 아들 28명, 딸 60명을 뒀는데 그 중에서 마아카라고 하는 부인을 그 어떤 아내나 소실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마아카의 아들인 아비암 또는 아비야를 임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를 형제들 가운데 으뜸 자리에 세웠습니다. 즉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세자로 삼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르하브암 초기에 예로보암의 반란으로 통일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면서 처음에는 르하브암 왕권이 튼튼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르하브암의 왕권이 튼튼해지자 르하브암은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르하브암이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르하브암이 다스린 지 5년 되던 해에 이집트 파라오 시삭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만드십니다. 이집트 파라오 시삭은 이집트 22 왕국의 초대 파라오로서 세숑크 1세라고 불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마야 예언자를 보내셔서 르하브암에게 너희가 하느님을 저버렸으니 하느님께서도 너희를 이집트 파라오 시삭의 손에 넘긴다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스마야 예언자의 말을 들은 르하브암과 신하들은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다라고 하면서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 르하브암과 신하들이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스마야에게 말씀을 내리셔서 그들이 자신을 낮추었으니 그들을 멸망시키진 않고 가까스로 난을 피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집트 파라오 시삭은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가지고 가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만들었던 금 방패들도 모두 가져가게 됩니다. 르하브암은 금 방패 대신에 청동 방패를 만들어서 왕궁 대문을 지키는 호위대 장수들의 손에 맡기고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호위병들은 청동 방패를 들고 들어갔다가 다시 호위대실에 가져다 놓곤 했습니다.
르하브암이 이렇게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르하브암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유다도 점점 형편이 좋아지게 됩니다. 르하브암의 뒤를 이은 아비암, 역대기에선 아비야라고 나오는데요. 이 아비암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예로보암과 남유다 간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분열 초기였으니까 더 사이가 안 좋았겠죠. 그래서 남유다의 아비암은 40만 군대를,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예로보암은 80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유다인들이 하느님께 의지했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유다인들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아비암은 예로보암을 뒤쫓아 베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로보암은 아비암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힘을 회복하지 못하고 하느님께서 예로보암을 치시니 죽고 말았습니다. 예로보암이 우상을 숭배하고 그랬기 때문에 하느님의 벌을 받은 거죠. 그리고 아비암 역시도 아내 14명을 거느리고 아들 22명과 딸 16명을 두었습니다. 아비암의 아들은 아사였는데요. 아사는 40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사는 아버지 아비암, 할아버지 르하브암과는 다르게 다윗처럼 하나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상들이 만든 우상들도 모두 없애버리게 되죠. 그리고 할머니였던 마아카마저 역겨운 우상들을 만들었다고 해서 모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사는 역겨운 우상들을 잘라내서 키드론 골짜기에서 불태워버립니다. 아사가 비록 산당들까지 없애버리지 못했지만 아사의 마음은 살아있는 동안 한결같이 하느님만을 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사는 자기 아버지 아비암과 자신이 봉헌한 금, 은, 기물들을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들여놓게 됩니다. 그때 에티오피아 사람 제라가 유다를 치려고 마레사까지 다다르자 아사도 그에 맞서기 위해서 마레사의 치파타 골짜기에서 전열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는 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 유다군을 도와주셔서 이 에티오피아인들이 도망을 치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아사의 청을 들어주셔서 남유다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남유다군이 에티오피아군을 그라르까지 쫓아가면서 물리치게 됩니다. 이 그라르 주변 성읍 주민들이 하느님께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유다인들이 그 모든 성읍들을 치고 전리품을 노획하게 됩니다. 이때 하느님의 영이 아자르야에게 내리게 됩니다. 아자르야는 아사 임금 앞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과 함께 계실 것이고, 여러분이 하느님을 찾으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을 만약에 저버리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을 버리실 것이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아사 임금은 아자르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느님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서 우상을 없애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가 유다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고 라마를 세우게 됩니다. 자꾸 유다로 사람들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유다에 못 가게 하려고 라마를 세우게 되는데, 이에 아사는 성전 창고와 왕궁 보물들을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면서 자신의 아버지 아비암과 벤하닷 간에 맺은 계약을 생각해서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 맺은 계약을 파기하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 바아사가 여기서 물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게 됩니다. 남유다 아사왕의 선물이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여러 보물들을 받은 아람왕 벤하닷은 군대를 파견해서 북이스라엘을 치게 합니다. 그래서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을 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바아사는 어쩔 수 없이 라마를 세우다 말고 티르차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아사는 바아사가 라마를 세우는 데 썼던 목재들을 옮기면서 게바와 미츠파를 세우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 선견자가 아사에게 와서 이번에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임금에게 의지하셨기 때문에 아람 임금의 군대가 아사왕의 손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에 있었던 에티오피아와의 전쟁에서 군대가 얼마나 많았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사왕이 하느님께 의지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그들을 임금님 손에 넘기신 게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번에 아사왕의 결정은 어리석은 결정이었다라고 지적하게. 그런데 이번에 아사 임금이 어리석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임금님께서는 전쟁을 치르셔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말을 듣고 아사는 화가 나서 하나님 선견자를 감옥에 가둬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오른 지 39년 때 큰 병이 났는데 큰 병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찾지 않고 의사들을 찾다가 죽게 됩니다. 의사들을 찾는 것은 잘못된 건 아니지만 하느님께 전혀 의지하지 않고 의사들만 찾다가 결국 죽게 됩니다. 예, 아사가 평생 동안 하느님께 한결같은 마음이긴 했지만 이 바아사의 침공 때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임금 벤하닷에게 의지하고, 그리고 병이 났을 때도 의사에게 의지하는 등 말년엔 약간 아쉬운 모습을 보이게 됐죠. 예, 이집트 제22왕조는 리비아 왕조라고도 불리고요. 역대 파라오는 첫 번째 파라오가 세숑크 1세입니다. 예, 세숑크 1세고요. 22왕조의 창시자고요. 성경에서는 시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르하브암 5년 때 르호보암이라고 되는데, 이거는 공동번역 성경이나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쓰고 르하브암이라고 새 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죠. 예, 마찬가지로 이집트 22왕조의 창시자 파라오 세숑크 1세 성경에서는 시삭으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적혀 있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었는데, 유다는 345년 동안 다윗의 후손들 중에서 20명의 임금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210년 동안 서로 다른 왕조들에서 19명의 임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유다는 이렇게 임금 20명이 있었고요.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임금 19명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는 오늘 르하브암과 아비암 그리고 아사 임금까지 살펴본 거죠. 예, 시삭의 침공인데 여기 있는 내용들이 글씨가 작기 때문에 옆으로 옮겨서 시삭이 침략했는데 22왕조인 리비아 왕조를 세운 시삭. 그런데 이제 남북이 분열되고 나서 5년 뒤에 유다를 침략했다. 그리고 뭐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가져갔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아몬신전에 적힌 글에 따르면은 북이스라엘을 침략한 것으로 되어 있고 남유다는 언급조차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하려고 했을지 모르지만 르하브암이 그때 그에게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조공으로 바치자 마음을 바꿔서 북이스라엘로 향했을 수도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시삭의 침략 경로인데요. 보시면은 예루살렘을 침략하기도 했지만 보면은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침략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비암 또는 아비야의 출정인데요. 북이스라엘의 예로보암과 남유다의 아비암 간의 전쟁이 일어났죠. 그래서 츠마라임에서 격돌했는데 이 아비암은 하느님께 의지했기 때문에 예로보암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고, 그래서 베텔과 여시나, 에프론 등의 주변 마을을 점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바아사의 공격 때는 이 바아사가 남유다로 왕래를 못하게 하려고 라마를 세웠는데, 그때 벤하닷에게 의지해서 바아사가 되돌아가게 되고, 그래서 미츠파를 얻게 되고, 여기 있었던 국경선이 이렇게 변경되게 되죠. 아사는 바아사와 싸우는 대신에 이스라엘을 침략하도록 북쪽에 있는 아람 왕에게 뇌물로 매수하게 되고, 그래서 바아사가 되돌아가자 아사는 재빨리 라마로 가서 요새를 파괴하고 땅을 차지하게 되죠. 이를 하나니 선견자가 아사를 꾸짖게 되고요. 그러자 이제 하나의 선견자의 말이 마음에 안 든 아사가 하나의 선견자를 감옥에 가둬버리게 되고요. 이 앞에 있는 지도를 약간 확대해서 보면은 이 라마에 이제 바아사가 요새를 세우고 있었는데 아람 임금 벤하닷에게 요청을 했고, 그래서 바아사는 물러나게 되고 아사 임금은 미츠파까지 얻어내고 국경선이 이렇게 위로 변경되게 되죠. 이 아람 임금에게 북이스라엘을 공격해달라고 청하게 되고, 그래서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바아사는 아람군을 막기 위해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르하브암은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인데 암몬 여자였고요. 그리고 이 르하브암 역시 산당과 기념기둥과 아세라 목상을 세우게 되고요. 그래서 역겨운 짓을 그대로 따라하게 되죠. 근데 르하브암 임금 제5년에 이집트 임금 시삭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신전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가져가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르하브암과 예로보암 사이에는 늘 전쟁이 있었고요. 그리고 르하브암의 뒤를 이어서 아비암이 그 뒤를 이어서 남유다의 임금이 되게 됩니다. 르하브암의 뒤를 이어 아비암이 유다의 임금이 되게 되죠. 그리고 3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카였고요. 그리고 아비암과 예로보암 사이에서 전쟁이 있었죠. 그리고 아사가 유다의 임금이 되었는데 이 아사는 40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는 다윗이 한 것처럼 하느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게 됩니다. 우선 조상들이 만든 우상들을 없애버렸고요. 그리고 자신의 할머니였던 마아카마저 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모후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였습니다. 비록 산당들을 없애버리지는 않았지만 아사의 마음은 한결같이 하느님께 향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와 자기가 봉헌한 여러 가지 보물들을 하느님 성전에 들여놓게 되고요. 그리고 아사 임금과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사이에는 전쟁이 있었고요. 북이스라엘의 임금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아무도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라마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자 아사는 성전과 자신의 왕궁에 남아있던 보물들을 걷어들여서 벤하닷에게 보내면서 나와 임금 사이에 우리 아버지와 맺은 계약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보물을 드리니까 바아사와 맺으신 계약을 폐기하고 이 바아사가 제게서 물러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에 벤하닷은 아사 임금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합니다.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바아사는 티르차로 돌아가서 아람의 침공을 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앞서서는 열왕기 기록이었고 역대기 기록을 보면은 온 이스라엘에 있던 사제들과 레위인이 저마다 자기가 살던 고향을 버리고 르하브암에게 넘어왔다. 왜냐하면은 예로보암이 우상을 세우고 아무나 사제로 임명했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이제 르하브암 같은 경우에는 마아카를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마아카는 그에게 아비야, 열왕기상 아비얌으로 돼 있죠. 아비야를 낳아주게 됩니다.
르하브암은 여러 명의 부인들과 자녀들을 두었지만 마아카를 누구보다 사랑했기 때문에 마아카의 아들 아비야를 임금으로 만들려고 최고의 자리에 올려놓게 되죠. 르하브암은 왕권이 좀 튼튼해지자 하느님의 율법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러자 하느님을 르하브암이 배신했기 때문에 르하브암 5년에 이집트 파라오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의 예언자가 르하브암에게 너희가 하느님을 버렸으니 하느님께서도 너희를 버린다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러자 여기서 이스라엘이 됐지만 유다가 되겠죠. 유다의 장수들과 임금은 자신을 낮추면서 하느님께서 하신 일은 옳습니다라고 하면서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것을 보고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자신을 낮추었으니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가까스로 나는 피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르하브암이 금방패 대신에 청동방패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고 그런 걸 보고서는 르하브암이 자신이 이렇게 낮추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진노를 거두셔 완전히 유다를 멸망시키지 않았고, 그래서 유다 형편도 점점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르하브암이 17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게 됐고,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라는 암몬 여자였죠. 그리고 르하브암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인 아비얌이 임금이 되었고요. 예, 열왕기 역대기에서 사람 이름이 다르게 나오는데요. 저는 열왕기 기준으로 해서 아비야를 아비얌으로, 그 다음에 미카야를 마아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비얌이 유다 임금이 돼서 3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게 되죠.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카였고요. 그 다음에 아비얌과 예로보암 사이에서는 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아비얌은 40만, 예로보암은 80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비얌은 예로보암과 싸우면서 예로보암이 신이라고 만들어둔 금송아지가 우리 하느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면서 우리는 하느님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싸워라. 이스라엘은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유다군이 하느님께 의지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유다군들과 함께 북이스라엘을 치시니 이스라엘이 패하게 됩니다.
80만 중에서 50만이 죽게 되죠. 이렇게 예로보암과 아비암 사이에서 아비암이 크게 승리했기 때문에 예로보암은 힘을 회복하지 못하고 하느님께서 예로보암을 치시니 예로보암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비암은 점점 세력이 커지게 됐죠. 그리고 아비암의 뒤를 이어서 아사가 임금이 되게 됩니다. 근데 아사는 아버지나 할아버지와 달리 자기 조상 다윗처럼 하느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게 됩니다. 우상들을 없애버렸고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느님 계명을 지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아사 임금에게 유다 지파 출신 군사 30만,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 출신 군사 28만, 약 60만 조금 안 된 군사가 있었는데, 그때 에티오피아 사람 제라가 군사 100만과 함께 유다를 치려고 마레사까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도 이에 맞서기 위해서 마레사의 츠파타 골짜기까지 가서 전열을 갖추게 되고요. 이때 아사는 하느님께 청을 드리게 됩니다. 자신을 도와달라고 청하게 되죠. 그러자 하느님께서 아사의 유다군과 함께 하셔서 에티오피아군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라르까지 쫓아오면서 에티오피아인들을 치게 되고, 그라르 주변 성읍 사람들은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유다인들은 그 성읍들을 치고 노획하게 되죠. 그때 하느님의 영이 아자르야에게 내리게 되죠. 그래서 아자르야가 아사 왕에 나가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이 하느님을 찾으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하느님을 버린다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을 버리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용기를 내라고 이야기해 주게 됩니다. 이 아자르야의 예언을 듣고 용기를 내서 여러 우상들을 없애버리게 되죠. 그리고 하느님과 계약을 맺게 되고요. 그리고 아사 임금은 여기에는 자기 어머니 마아카 마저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할머니가 맞죠. 그리고 이제 앞서서 봤던 것처럼 미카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열왕기에 따르면은 마아카는 자신의 어머니가 아니라 할머니가 맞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자신의 할머니인 마아카마저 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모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듭니다.
이렇게 비록 산당까지는 없애지 못했지만 아사의 마음은 하느님께 한결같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왕 말년이 되겠죠. 아사가 통치한 지 36년에 북이스라엘 임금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와서 아무도 유다 임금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고 라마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자 아사는 성전과 왕궁에 있는 보물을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람 임금에게 보내면서 그를, 즉 바아사를 저에게서 물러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청하게 됩니다. 이에 벤하닷은 아사 임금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만들죠. 이 소식을 듣고 바아사는 공사를 중지하고 아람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에 아사 임금은 유다인들 데려가서 바아사가 라마를 세운 데 쓰던 돌과 목재를 가져오게 하고 게바와 미스바를 세우게 되죠. 아사 임금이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임금 벤하닷에게 의지하자 하나님 선견자가 아사에게 와서 말합니다. 임금님께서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임금에게 의지하시니 아람 임금의 군대가 임금님의 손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 의지하셨으면 아람 임금까지도 물리칠 수 있었을 텐데 임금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에티오피아인들과 싸울 때 우리 군사가 많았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임금님께서 하나님께 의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임금님 손에 넘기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임금님께서는 이번에 어리석게 행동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임금님께서는 그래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사는 화가 나서 하나님 선견자를 감옥에 가두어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 통치 39년에 병이 났습니다. 아사가 병이 매우 깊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사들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아사는 결국 죽게 됩니다. 아사가 한결같이 하나님을 따랐지만 말년에 보면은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임금 벤하닷에게 의지하고, 그리고 병이 났을 때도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의사만 찾은, 의사를 찾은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의사만 찾았기 때문에 아사도 결국 죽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